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 팔십 차량이시고요.
네.
예, 가솔린 이 점 오 사륜 기본형 등급에, 어, 연식은 이십일 년 칠월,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, 어, 그리고 외부 패널이라던가 주요 골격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키로수가 있지만 이 금액 삼천백만 원 합리적인 금액이에요. 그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추가 옵션이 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 정도의 합리 금액, 합리적인 금액이 나올 수 있지만, 아, 그래도 지 팔십이어서 운행상에 필요한 필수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어, 예를 들어서 뭐 엘이디 헤드램프라던가 뭐 전동 트렁크, 전좌석 열선 시트 및 앞좌석 통풍 시트, 핸들 열선, 뭐 smart cruise control, 이런 운행상에 필요한 편의성 옵션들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, 네, 맞아요. 네. 기본인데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?
네, 아, 그렇죠.
와, 요즘 세상 많이 좋아졌다. 아니, 아무래도 럭셔리 세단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기본형에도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그래서 저는 이 차량을 어떤 분에게 추천하고 싶냐, 고급 대형 세단을 타보고는 싶은데 사실 인기 있는 그런 추가 옵션들을 다 넣게 되면 금액대가 너무 올라가거든요.
많이 올라가죠. 네.
근데 그것까지는 또 부담스러워요.
네.
나는 대형 세단에 입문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, 필요로 하는 우리 기본적인 옵션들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아까 봤던 르블랑 차량이 삼천삼십만 원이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이 지금 지 팔십 기본형 차량이 삼천백만 원이에요.
삼천백만 원. 네.
근데 쟤는 준대형이고 얘는 대형 세단이거든요.
대형 세단이죠.
그리고 또 제네시스 라인 자체가 프리미엄 세단으로 들어가잖아요. 대한민국에서 제네시스 하면 일단 다 알아준단 말이에요.
아, 맞습니다. <laughs>
옛날에는, 아니, 물론 그랜저도 좋은 차예요. 근데 예전에는 그랜저 타고 오면 어머 성공했구나 했지만 요즘에 이제 이렇게 날개가 달려 있어야 되거든요.
네. 성공했구나. <laughs> 네. <laughs> 날아와야 되거든요.
<laughs> 조금 바뀌었단 말이에요. 조금 바뀌었어요.
<laughs> 네.
날개가 이렇게 달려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뭐 벤틀리 말고 국산으로 이렇게 날개 달려 있는 애 제네시스로 가시면은 조금 난 대형 세단 입문하시기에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.
그래서 안쪽 들어가서 한번 보면서 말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주행거리가 사실 적은 편은 아니지만 그 주행거리 대비해서 차량 컨디션은 아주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.
네.
외관 상태 좋고요. 내부로 들어가서 컬러는 브라운 컬러 확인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안에 한번 소개해 주시죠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어, 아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던 뭐 기본적인 smart cruise control이 여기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여기 보시면 앞좌석 통풍 시트 잘 작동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열선 시트, 열선 핸들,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에 이렇게 뭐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전후방 센서, 그리고 내비게이션, 여기 하이패스, 어, 스마트폰 무선 충전, 이런 운행상에 필요한 기본 옵션들은 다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
네.
그래서 이게 이 점 오 터보 가솔린이기 때문에 이런 엔진의 맛도 느껴보실 수 있을 거고 사륜의 안정적인 주행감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럭셔리 세단 자체의 이러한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실내 마감이 너무 고급스러워요.
네.
사실 플라스틱 깡통으로 된 차량들도 요즘 많거든요. 원가 절감하려고. 근데 얘는 고급 세단이잖아요. 근데 삼천만 원 극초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일 것 같고, 무사고 차량에다가 타이어도 앞뒤로 사, 오 밀리미터 이상 잘 남아있어서 이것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우리 아까 세팔님께서 보시자마자 실내도 좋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서 얘는 보증이 끝났죠? 라고 말씀하셨는데 네.
아, 조금 남아 있습니다.
네네.
예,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남아 있어요.
오, 전화 옵니다. 네.
예.
전화 받아주십시오.
이게 그 개인 폰으로 온 거라서.
아, 알겠습니다.
예.
자, 얘는 조금 남아있긴 한데 사실 저희가 말씀드리기 조금 애매한 네, 기, 그 기간이어서 따로 말씀은 안 드렸어요.
아, 맞습니다. 예. 네.
근데 원하신다면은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한 번 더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살짝 남아있어요. 제가 기억하기로 사천오백 킬로미터였나요? 그 정도였죠.
네, 지- 예, 그 정도 남아 있습니다.
네, <laughs> 그 정도 남았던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예.
그래서 뭐 물론 타고 나가자마자 한번 가실 수는 있겠지만 뭐, 네, 그렇습니다.
아, 예.
<laughs> 그래서 보증이 거의 다 끝나간다. 하지만 남아있긴 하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이제 또 좀 애매한 건 빼고 얘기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는 건 다 말씀드리고요.
아, 예. <laughs> 어, 맞습니다.
사실 보증이 남아있어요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고객님이 가져가셨는데 누군가는 이것도 남아있다라고 느낄 수 있을 거고 누군가는 이걸 남았다고 해 할 수도 있는 거라서 제가 그런 것들은 조금 제외를 하고 말씀을 드렸었고요.
그죠. 이, 예, 받아들이는, 예, 입장이 좀 입장이니까. 예.
타이어 상태 좋고 무사고 차량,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즘 필요로 하는 사실 어, 중형 세단, 준, 준중형 세단에 들어있는 추가 옵션으로 들어갈 법한 옵션들이 다 들어있어요.
그렇죠. 맞습니다.
그러니까 사실 스마트 크루즈나 이런 것들이 우리 좀 내려가게 되면 차량 등급이 내려가면 트림을 많이 올려야만 가져갈 수 있는 옵션들이거든요.
뭐 스마트, 예.
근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. 근데 삼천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다. 뭐를? 지팔공을. 네, 제네시스 지팔공을. 자, 이렇게 한번 소개해드리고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